안녕하십니까, 용월아재입니다. 지금 보시는 화면은 목단, 화토 6에 나오는 모란인데요. 목단이라고도 하죠. 제가 고등학교 때 심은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60이 지금 거의 다 됐으니까요. 저게 한 40년은 넘었을 겁니다. 중간중간에 분주해서 나눔도 많이 하고, 제가 지금 옥상에 키우는 것도 저기에서 다 분주된 거고요. 저거는 지금 고등학교 때 경주 위시장에서 정말 포트에 담긴 조그만한 것 하나 샀거든요. 용돈 모아서. 근데 저게 완전히 커서 고목이 되었답니다. 지금 옛날 기와지붕 있잖아요. 그 기와지붕을 지금 넘어서려고 하는군요. 해마다 꽃이 저렇게 많이 피는데요.
어이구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어이쿠야. 모란은 꽃이 길어봐야 한 일주일 길게 못 가거든요. 그래서 해마다 제가 집에 한 번씩 가면 꽃 핀 걸 잘 못 봐요. 그런데 올해는 모처럼 집에 갔는데 꽃이 지금 딱 절정을 지나서 이제 지려고 품을 잡고 있네요. 작년에 나온 새순도 꽃이 다 폈는데요. 목대 보이시나요? 와, 제 팔뚝보다 더 굵게 생겼네요, 지금. 보시죠. 안 잡혀요, 다. 정말 대단합니다. 완전히 나무예요, 이제 이거는. 자, 그 옆에 겹동백나무가 있는데요. 저것도 고등학교 때 같이 산 거예요. 정말 삽목해서 1년짜리 조그만한 거 하나 샀는데요. 저게 40년이 지나니까 밑에 가지를 계속 쳤는데도 불구하고 저만큼 굵었어요. 이제 저거는 캐서 옮기지도 못해요. 어마무시합니다. 밑에 동백 꽃잎 떨어진 거 보이시나요? 해마다 저렇게 떨어지는데요. 저 겹동백은 씨앗이 잘 안 맺히더라고요. 근데 바닥에 보니까 씨앗이 하나 맺혔는지 새싹이 하나 난 게 있더라고요. 이 새가 탄생한 거죠. 자, 모란과 겹동백. 정남 가수님의 모란동백이 생각나는데요. 참 절묘하게 두 개 탁 자리를 잡았네요.
자, 여기 보시는 약간 노란색 아이보리 계통 꽃봉오리가 바글바글한데요. 이건 불두화예요. 그 옆에 지금 라일락도 활짝 지금 폈는데요. 라일락도 불두화도 10년은 거의 넘었을 것 같습니다. 라일락은 지인한테 정말 분주해서 조그만한 가지 하나 얻었고요. 불두화는 국제원예 종매에서 한 7, 8년 전에 여러 삽목을 1년짜리 진짜 조그만한 걸 샀거든요. 근데 군데군데 다 심었는데 저게 엄청 컸습니다. 정말 불두화 저게 스님의 머리를 닮았다 해서 불두화인데요. 여기는 이게 또 뭔가요? 이게 인동초인데요. 고 김대중 전 대통령이 좋아했던 인동초. 저것도 오랜 세월이 지났는데 화분에서 이건 누에 치는 뽕나무예요. 제가 오래전에 가지를 삽목을 했거든요. 와, 정말 저게 저만큼 자랐네요. 한 6월 되면요, 어디가 정말 주렁주렁 열리거든요. 자, 다시 불두화로 왔습니다. 지금 저게 이제 피려고 폼을 잡고 있습니다. 저게 다 피면요, 정말 환상입니다. 애기 머리만큼 큰데요. 송이 보이시나요, 지금? 완전한 흰색이 되면 정말 장관입니다. 이건 집 뒤에 논둑에 제가 심은 건데요. 여기는 논에 영양분을 빨아먹고 더 많이 큰 것 같습니다. 밑에 가지를 잘라도 잘라도 계속 저렇게 크게 되네요.